돌아온 집사 브이로그입니다. 지금 막 자다 깨서 애가 얼굴이 부었는데. 장군이 안녕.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. 만사가 다 귀찮아요. 이거 나이 들었죠. 그래도 여전히 우리 장군이 참 잘생겼어. 여기 보세요. 아짜, 아짜, 아짜. 자, 그럼 다른 친구한테도 한번 가볼게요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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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보세요. 에이. 또 보기 안녕. 뿅뿅뿅뿅뿅뿅. 삐약. 삐약. 네, 이 친구는 이렇게 웁니다. 고양이인데 삐약하고 울다니 놀랍죠? 자, 그러면 으에, 졸려. 이제 잘 시간이에요. 으에, 자, 인사해. 잘 자요. 잘할 땐 안 하고. 집사 라이프 끝.